서귀포시_남원읍_신례리, 신례리와 위미리 사이에 위치한다. 지목 전이지만 대지로 봐야 한다. 723제곱미터, 219평. 현재 상태, 현재 밀감 과수원이다. 특이사항, 전용된 농지로 건축허가를 득하였다. 허가받은 건축사항, 연면적 84.30제곱미터, 25.5평, 지상 1층, 단독주택의 건축허가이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다. 가격정보 1억 7,520만원, 평당 80만원 꼴이다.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지구 등 가축사육 제한구역, 공장 설립 제한지역, 지하수 자원특별관리구역이다. 날짜를 표기해 놓은 걸 보니 지정한 날짜를 표시해 놓은 것 같다. 추정한다. 그렇게. 추천 용도는 전원주택, 민박, 게스트하우스, 저기 외딴 곳에 떨어진 상가주택 등등. 투자용 부지로 적합하다. 토지의 생긴 모양은 다음과 같다. 니은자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부메랑을 닮은 것 같기도 하다. 맞다. 의자와 닮았다. 접해 있는 도로는 6m 폭이다. 내천이 있는 동쪽 진입로에서 45m를 들어온다. 니은자 모양의 대지로 인하여 양쪽 면이 도로에 접하게 된다. 허가받은 건축물의 배치도이다. 전형적인 남향집으로 배치를 하였다. 밀감 과수목이 심어져 있어 다른 조경은 필요해 보이지 않는다. 일부 마당을 제외하고는 모두 밀감과수원의 원형을 그대로 보존한 설계를 한 듯하다. 환경 친화적이라 보기에 좋을 듯하다. 건축 설계 개요.
대지 면적 723제곱미터 219평. 도로 현황 6m 도로에 62.62m 접해 있다. 건축 면적과 연면적은 같다. 지상 1층 건축 허가이기 때문에 84.30제곱미터 25.5평이다. 건축물의 용도 단독주택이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다. 다시 한번 보여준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다. 니은자를 닮기도 하고 의자도 닮았다. 부메랑도 닮았다. 귤림추색의 아름다움을 지닌 차려진 밥상 전원주택지를 보자. 서귀포시_남원읍_신례리. 귤림 추색으로 채색된 남다른 풍경을 지닌 제주도 감귤의 명산지. 천혜의 해안 절경과 산과 오름을 품은 곳 서귀포시_남원읍, 그리고 그 안에 신례리. 그러고 보니 리치맨 요즘 신례리 자주 다녀온다. 우리 땅 위치한 정확한 곳 신내 1위. 공천포 마을이라 표기하고 인식한다. 더 정확한 위치, 제주 공천포 전지훈련센터와 가까이 담벼락을 공유하고 있다. 야구장, 테니스장, 축구장, 육상 트랙 구장까지 보유한 꽤 대형인 다목적 구장이다. 연중 기온이 온난해 큰 일교차가 없고 겨울에도 영하로 잘 떨어지지 않는 남원읍의 기후조건과 딱 맞아 떨어지는 시설로 지극히 의도적이고 적극적으로 추진되어 만들어졌을 것이라는 생각이 짙다. 여하튼 굳이 따져보자. 공천포 전지훈련센터 과연 단점일까? 장점일까? 리치맨이 현장에 가서 느낀 점은 이렇다. 아무런 생각도 없고 느낌도 없다. 조금 뻥을 쳐서 말한다면 있는 줄도 잘 모르겠더라.
말 그대로이다. 아무렇지도 않다. 그저 운동장이 근처에 있구나 일뿐이었다. 막 중요한 얘기는 아니었던 것 같다. 넘어가자. 공촌포 전지훈련센터가 생기면서 오히려 더 좋아졌다. 진입하는 통로가 두 곳이 되었기 때문. 이쪽에서 들어와 저쪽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고, 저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다. 굴곡이 있는 동쪽 진입로에 비해 오히려 전지훈련센터의 넓은 도로는 쭉 뻗어 있어 시원시원하게 오고 갈 수 있게 되었다. 크지 않은 작은 땅이지만 착실하게 돌담도 쌓아 올려져 있다. 경계에 애매함이 전혀 없어 좋다. 모두 다 완벽하고 좋았던 것은 아니다. 힘든 점도 있었다. 바로 건축허가. 신내 1, 2 마을 쪽에서 진입하는 전지훈련센터의 진입도로와 동쪽의 내천으로부터 연결된 포장된 도로가 지적공부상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지 않아서이다. 버젓하게 아스콘 포장까지 된 도로가 도로로 지목이 되어 있지 않아 건축허가를 받는데 애를 먹었다. 물론 무사히 건축허가를 받았다. 어떻게 받았냐고? 도로 지정 심의. 아마도 여러 번 리치맨이 얘기했던 내용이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 것이다. 한 번만 친절한 리치맨은 그래도 다시 얘기해준다. 정말 친절하다. 두 번 친절했다면 큰일 날 뻔했다. 간단하게 다시 말하자면 관할 시청에 이렇게 아스콘 포장까지 맞춰 버젓이 도로로 사용 중인 이곳이 도로가 맞습니까? 아닙니까?
대신 우리가 도로에 대한 측량을 수반하고 측량에 따른 성과 도면을 첨부를 하겠나이다 라고 심의를 넣는 것이다. 시청에선 네, 이곳은 도로가 맞습니다. 늘 편히 막 사용하세요 라고 하며 도로 지정 허가서에 도장을 꽝꽝 찍어준다. 한 번만 친절한 리치맨은 참 쉽게 설명을 잘해준다. 이 도로를 이용하는 사람들 중 최초로 시도하는 아쉬운 사람, 그렇게 누군가는 총대를 매야 했다. 이렇게 최초로 시도하는 선구자가 총대를 메어주면 두 번째 시도 이후부터는 도로 지정 심의를 거치지 않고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다. 이미 그곳은 건축법상 도로 지정이 되었기 때문이다. 똑같은 조건에 놓여 있지만 가장 먼저 아쉬운 사람은 꼭 있기 마련이다. 선구자, 구자를 먼저 땡긴다는 얘기가 아니다. 다른 사람보다 앞선 사람을 뜻한다. 가장 먼저 최초로 아쉬운 우리의 선구자는 돈과 시간이 좀 들어간다. 우리 땅의 소유자님은 고독한 선구자이다. 우리 땅의 소유자님, 한동안 고독했을 것으로 미루어 추정이 가능하다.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먼저 가시려 꽤 오랫동안 많이 외로우셨을 것이다. 기회가 된다면 잘 해드리자. 아무튼 건축개요에도 나와 있듯이 우리 땅은 이제 버젓이 6m 폭의 정식도로에 62.62m가 물린 대지이다. 고독한 선구자님이 걸으셨던 북쪽 진입도로의 시원시원함을 살펴본다. 북에서 남쪽으로 시원시원하게 일직선으로 곧게 뻗어 있다. 이곳에서 직선으로 320여 미터를 들어가고 나오게 된다.
보이는 것처럼 바다와도 그리 멀지 않다. 공천포와 바다가 만나는 절경까지 약 750여 미터. 참고로 우측 상단에 옆으로 길고 위아래로 낮은 곳은 지귀도라는 섬이다. 실수라도 우리 땅에 바로 서서는 바다 풍경을 볼 수가 없다. 그렇다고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지는 말자. 2층을 짓게 된다면 아마도 차 한잔 하면서 바다를 몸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지금 당장은 지상 1층으로만 건축허가를 받아 놓았으니 굳이 바다를 몸으로 받아들여야겠다면 지상 2층으로 설계 변경을 하여라. 굳이 어렵지 않다. 남이 가지 않던 길을 걷던 고독한 선구자가 적당한 면적의 대지 위에 건축허가를 받아놓았다. 차려진 밥상, 가져만 가자. 우리 땅에 대한 중개를 의뢰받은 지는 사실 작년이었다. 처음엔 건축허가를 받지 않았던 때라 이미 말했듯이 진입도로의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지 않아 맹지로 봐야 한다고 말했다. 도로 지정 심의에 의한 건축허가를 받아오기를 권장했다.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 건축허가를 받아 놓았다는 연락을 받았다. 그렇게 정식 의뢰를 해주신 것이다. 다른 부동산 중개업소에도 광고가 나간다는 말과 함께 참으로 우연이었다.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 우리 땅을 소개하는 영상을 접하게 되었다. 심지어 금액도 달랐다. 괜히 자존심이 상했다. 남들이 광고하는 것을 내가 왜 하냐? 나는 개똥 자존심을 부렸다. 그렇게 한동안은 우리 땅을 촬영한 영상과 자료는 미작업 폴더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야만 했다.
지금 생각해보면 쪽팔린다. 네가 뭐라고. 바쁘지도 않으면서, 바쁜 척하면서, 거래도 잘 못하면서. 이 기회를 빌어 고독한 선구자님께 사과의 말씀을 전한다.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우리 땅에 대한 충실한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 제주도 입도의 꿈, 현실적 감각이 팍팍 떨어지는 추상적인 감정으로 절대 덤비지 말자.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볼까? 이거는 더 위험하다. 낭만과 현실 사이에서 사리 분별력을 잃고 분간하지 못해 내가 행하는 것은 무조건 낭만적일 것이라는 생각을 하였을 것이다. 이런 생각도 과감히 버리자. 그래야 오래 산다. 내가 꿈꾸는 낭만적이고 편안한 삶도 결국엔 잠시 있다 사라지는 한순간의 감정이다. 제주도 입도의 꿈, 현실감 있고 센스 있게 대처하고 차분히 준비하자. 내 앞에 주어진 현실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게 준비하고 차근차근 하나씩 실천하자. 이렇게 바탕을 깔아놓으면 지극히 한정되어 되살아날지어다. 적어도 아직까지는, 적어도 앞으로도 계속 제주도로의 입도나 기초는 늘 뽀대나고 간지나는 행위이다.